안녕하십니까, 오키정문입니다. 오늘은 이 미니피그 자동차를 한번 맞춰보려고 하는데 이건 되게 시시할 것 같습니다. 한번 일단 맞춰볼까요? 잠깐만요. 이거 뜯는 모습을 보여줘야지. 이걸 이렇게 뜯고 그럼 다시 원상태로 또 이렇게 구워줍니다. 음, 별로 안 들어있네. 전 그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이게, 아, 이게 설명서고요. 음, 멋있는 게 되게 많네. 일단 전 다음엔 이걸 사볼 생각입니다. 이 고양이, 그 다음에 이 스포츠카를 한번 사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한번 맞춰볼까요? 일단 이 판 한 개를 넣고, 두 번째는 이 두 개를, 이걸 두 개를, 이걸 앞 뒤로 한 개씩 붙여줍니다. 자동차, 자동차 레고 맞춰보신 분들은 다 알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을 가운데 이렇게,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 다음 뒤집어서 이 빨간색 판을 이 양쪽 튀어나온 부분, 남아있는 부분에다 한 개씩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방식으로 이 회색 판을 이 자동차에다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이 검은 판을 어, 어디 보자. 아, 어디 보자. 일단 이 하얀색을 이 튀어나온 부분에다 한 개씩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개씩, 한 개 더 있는데 또 한 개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엔 이 검정 판을 가운데에다 이렇게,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앞, 뒤로 한 개씩 붙여줍니다.
그 다음에
아까 갑옷은 어디 갔어요? 갑옷.
이거
이거 버튼 눌러서 그래, 버튼.
주고 제가 다 맞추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 맞추고 맞추고 하면 또 힘들 것 같아서
뭐가, 어, 여기도 올라가서 푸는 건가? 여기, 그쵸?
어, 여기, 여기 가는 것 같아요.
여기로 한번 올라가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어떤 거 보세요?
네.
어때요? 거기 뭐 있어요?
여기도 그거 있어요, 액자.
액자? 맞춰보세요.
다 만들었습니다. 어떠십니까? 그 다음에 이걸 앞에 딱 아무데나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
아니요, 아니요.
어, 물이 나오네.
그 다음에 이 빨간 판을 가운데 딱 이렇게
꼴등이가 이거 물이구나.
네네.
붙이고
물 타고
이 불 좀 켜겠습니다.
거기 물 타고 버섯으로 가가지고.
아, 뜬금없이 나온다.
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붙여.
해보세요, 해보세요.
앞뒤 다
쉬운지 한번 해보시라고.
아, 이거를 근데 이게 어려운 건가, 이게?
이렇게.
해봐요, 해봐요.
그 다음에 이제 아까처럼 이거 이번에는 하는 방법이 좀 다르네.
이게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직 점프 안 했다.
아, 네. 방금 그 유치한 상당히 풍부하게 부담을 만드네.
어, 뭐 하세요, 거기서? 와보세요.
어.
오.
어, 이거 양동이를 구했는데?
어, 거기 양동이가 있어요?
예. 그래서 물을 붓는데? 이렇게 하면 안
이렇게 또 맞춰드리고
갑시다.
여기 이렇게 붙여드립니다.
여기 점프해서 갈게요.
붙여준 다음에
아, 해보세요, 해보세요.
이렇게
아, 해보세요.
이렇게 이렇게 끼워주시면
예, 저, 저 카메라, 카메라.
아, 네.
과연? 오, 어.
아유, 이렇게 쉬운 걸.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네.
아, 떨어뜨렸어. 아,
자, 이거.
그냥.
여기 됐죠?
이렇게요.
다음은 오!
이걸 두 개를 양옆에 끼워줍니다.
오, 야둥이 설마? 야둥이 설마?
이렇게.
소주 먹는 거 아닙니다.
네네네.
이거 투명 같은 거를
어떻게 보시게요?
먼저 가보시겠어요? 앞에 보고.
아, 잘못 끼웠다. 이거
아니, 들어가야겠죠?
그럼요. 아유, 어디서 그런 짓을.
네네네.
다 보고 있습니다.
예.
한 번에 성공하실 거잖아요.
일판을 이 두 개를 이렇게 끼워드립니다.
네? 한, 한 번에 성공하실 거예요.
예. 여긴
저 잠깐 텍스처 팩 바꿔볼게요.
네네네네.
어? 아이, 갑자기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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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잠깐 텍스처 팩 바꿔볼게요.
네네네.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.
아, 예. 할 수 있죠?
이 바퀴 같은 거를
예, 저는 뭐 그냥 가볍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 개가 있는데
오, 저 친구 이번에 맞추는 건가?
다 끼워줍니다.
이번에 네.
음.
오, 야, 그 사이에 성공.
오, 와, 와, 와.
역시, 역시. 어, 역시.
음.
제가 드릴게요.
네.
<laughs> 죄송한데, 그렇게 시끄럽게 먹어야 되는 거죠?
아니, 아니, 이거 껴서
그 다음에 이 고무 바퀴를
여기 바퀴스가 여기로 가는 것 같아요.
아, 있다.
네네.
고무 바퀴를 이렇게 다 끼운다. 하, 힘들어.
오, 활 열 개.
열 개.
하, 힘들어.
뭐지?
어, 힘들어.
열 개, 그럼 반반 나눠 갔죠?
어, 여기 뭐야?
다 만들었습니다.
귀여운 옷 입은 애들?
조그만 미니차.
알갱이 머리, 머리에 화나요.
핀이에요, 핀. 새로 나온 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얘 어디서 쏜다.
어디 뭐 할 거 없나?
귀요미 어디서 어디서 봤는데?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때리라고 되는 게임 맞죠?
화, 활 개수가 제한이 있으니까.
아, 그래서
네, 넣어서,
개수 제한이잖아요.
넣어서, 뭉. 그럼 오늘 미니카도 다 만들었습니다. 그럼 오키정문에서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번에 더 멋진 걸로 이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유튜브를 많이 올리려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빨리 오라고.